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LA입니다. 예, 오늘 우리 허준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날씨도 추운데 우리은행 가셨고 또 여의도에 우리 인지연 대변인님 브리핑도 하시고 우리 허준 선생님 화이팅 하셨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예.
그리고 방금 전에 우리 김전무님, 우리 김전무님 논평을 들으면요, 아주 그냥 기운이 쑥쑥 솟습니다. 김전무님 말씀 너무 잘하시고요. 힘 있으시고 핵심을 잘 집어주시고, 저 LA가 우리 김전무님 항상 존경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김경애 교수님도 우리은행 규탄 집회의 모습을 나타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우리 김경애 교수님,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들과 대한애국당과 태극기 애국 시민 세력과 항상 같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국정원 특활비가 터졌는데, 제가 오늘 2시부터 6시까지는 수업이 있었어요.
잠깐 기다리세요.
예, 예.
잠깐만. 김두한이가 누군가? 박근혜 몸통으로 결정난 건지 도대체 얼마나 헤쳐먹은 건지, 그네 인연 재산이 얼마나 되는 게 정신 차리라 두한아. 저 가서 놀아라. 가서 놀아라. 지구 밖에 가서 놀아라. 차단시켜 주기 바랍니다. 스패너님들. 예, 말씀하세요.
예, 그래서 제가 2시부터 4시까지 수업이 있어서 보니까 그 시간 사이에 국정원 특활비 건이 터졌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사실은 오늘 논평을 그 이전에 다 준비를 해서 특활비는 잠깐만 하고 오늘 준비했던 거 예정대로 하겠습니다. 특활비 보면은 노무현 때도 100억을 노무현이가 청와대에서 100억을 북에 송금한 했죠. 북에 송금을 100억을 했는데 이 새끼들 다 잡아다 죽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그때 비서실장이 누구였죠?
그때 비서실장이 여럿 있었겠죠. 예, 문재인인지 문재인이도 있었고 뭐 누구도 있었으니까 그 관련된 놈, 그 비서실장 그놈 모가지부터 따야죠.
예, 비서실장은 자유롭지 못하죠.
예. 그 다음에 김대중 때도 특활비 있었으니까 김대중도 조사해가지고 김대중 책임 묻고 있으면은, 김대중 지금 저기 뭐야, 그 저 토지 그 저기 현충원에 그 저기 있는 뼈다구 그거 일단 구속시켜야죠. 저기 뭐야 그 교도소로 말이죠. 그리고 이명박도 특활비 분명히 받았을 거니까 당장 구속시키고 조사하면 됩니다.
그것도 해야 돼요.
이명박도.
예, 다 까야 돼요.
이명박 요거부터 구속시켜야 돼요. 요거부터.
그리고 현재 국회의원 300명, 니들 맨날 특활비 받았잖아. 얘네들도 다 구속시켜가지고 특활비 다 까잔 말이야. 그리고 특활비 왜 하필이면 오늘 터뜨렸을까요? 얘네들은 뭔가 사건을 터뜨릴 때 반드시 하나만 노리고 하지를 않죠. 이거를 터뜨리고 뭔가 여러 가지 꿍꿍이 속을 꾸립니다. 그것이 무엇일까 우리는 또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무엇을 덮으려고 그랬을까? 아니면 특활비를 꺼내고 뭔가 뒤에서 또 다른 수작을 부릴까? 그 생각을 제가 좀 해봤는데요. 혹시 지방분권 개헌에 대해서 우리 대한애국당이 지금 며칠씩 새해 들어서 계속 공격을 하고 있죠.
예.
그거 덮으려고 하는 그 속임수 아닐까. 또 오늘 우리은행 북한 인공기 달력 문제로 규탄 집회를 했었는데 이것이 의외로 커질까봐 이거 덮으려고 또 그런 것은 아니었을까. 그러나 저러나 이 좌빨들의 노림수는 항상 목표가 하나입니다. 그것은 태극기 애국 세력 분열을 노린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은행 규탄 집회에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보셨습니까? 저는 거기에 또 하나의 휴전선이 그어져 있는 것을 봤어요. 대한민국 경찰이 또 하나의 휴전선이 되어서 폴리스 라인이 북한 인공기를 보호하는 라인이 되었고 태극기를 적대시하는 라인으로 바뀌었습니다. 판문점에 있어야 되는 휴전선이, 그 휴전선은 남과 북으로 인공기와 태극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북쪽 지역에서는 태극기와 인공기로 나누어지지 않았습니다. 북한은 인공기로만 채워져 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내부에서는 또 다른 휴전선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태극기와 인공기로 휴전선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그 현장을 여러분들은 우리은행 본점 앞에서 보신 겁니다. 최종적으로 이러한 휴전선은 지방분권으로 30개 국가로 나누는 것이겠죠. 30개의 휴전선을 그어 놓는 것이 저들의 목표겠죠. 그러면 대한민국을 계속 나누고 분할하는 이유는 뭘까요? 목표는 뻔하지만 일단 분할을 해야 지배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분할하고 지배하라. Divide and rule. 이것은 분할하고 지배하라는 이 통치술은 2100년 전 율리우스 시저 또는 율리우스 카이사르라고 하는 로마의 최고 통치자가 역사상 최초로 만든 통치술이 분할하고 지배하라입니다. 그 이후에 식민지 국가들이, 식민지 제국들이 식민지 통치할 때도 이것을 썼어요. 북한 김정은이 남한 공산화 전략으로 대한민국 분열시키고 지배하려는 전략인 겁니다. 그 전략 중에 첫 번째 전략이 뭐냐? 언어의 혼동을 가져오는 겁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의 두뇌에 이상한 언어들을 집어넣어서 혼동 일으키고 분열을 시킵니다. 마치 성경에서 바벨탑을 쌓으려던 인간들을 흐트러뜨리고 하나님께서 여러 언어로 바꿔서 사람들에게 의사소통 못하게 한 것처럼 이 북한은 대한민국 내부에 언어 혼란을 조장해서 분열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언어들이 뭐냐? 민족, 민중, 민주 이런 단어입니다. 북한도 같은 민족이라는 환상을 심어주고 있죠. 제가 우리 학생들 가르칠 때 보면은 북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그러면 같은 민족이지요. 그럼 북한에 대해서 우리가 화합할 수 있니? 아, 같은 민족이니까 화합할 수 있죠. 이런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학생한테 얘기를 했죠. 야, 너 지하철 타고 갈 때 지하철에 껌팔이 하는 사람, 동냥하는 사람 보면 같은 민족애를 느끼냐? 그 학생이 같은 민족에 못 느낀다고 하더군요. 니네 반에 찐따 같은 학생이 있는데 그 왕따 당하고 찐따 당하는 학생이 같은 민족으로 보이냐? 아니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봐라. 네가 현실에서 부딪히는 민족이라는 것은 실체가 없다. 그런데 네 현실에서 벗어난 저 머릿속 환상 속의 민족을 이야기하는 놈들은 다 사기꾼이고 나쁜 놈들이다 라고 그랬어요. 빨갱이라고는 말을 할 수 없었어요. 자, 이렇게 민족이란 단어로 국민들을 분열시키고 있죠. 학생들을 교육시키고. 북한 김정은이 총살시킨 고모부 장성택은 김정은과 같은 민족이 아니었습니까? 북한 수용소의 수백만 명 정치범은 같은 민족이 아닌가요?
탄저균 백신 500몇만 민족이고 나머지 대한민국 5천만 국민들은 같은 민족 아닌가요? 제천 화재 사망 사고자들은 같은 민족이 아니고 세월호 사망자만 같은 민족인가요? 같은 민족 좋아하는 문정인 특보 아들과 강경화 장관 딸은 왜 미국 시민으로 만들었습니까? 북한 시민권 주지 않고 같은 민족인데. 분할 통치 지배 전략의 두 번째는 지방 분권 개헌이죠. 이것은 어저께도 얘기했고 그저께도 얘기해서 그냥 한 줄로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30개 지방 국가로 선을 긋고 분열시키고 30개 정치위원회를 통해서 뒤에서 조종한 다음에 30개 정치위원회는 누군가가 한 놈이 조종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침내 공산화를 실현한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분할 통치 지배 전략은 뭐냐 하면 이중 플레이입니다. 이중 플레이. 이것이 아주 교묘한, 아주 중요한 태극기 애국 시민 세력 분할 책략입니다. 이중 플레이. 개헌 초안에서, 이번 지방분권 개헌 초안에서 자유를 삭제한 지방분권 개헌 특위의 국회의원들 구성을 보면 말이죠. 민주당이 15명, 한국당이 14명, 국민의당 5명, 바른당 1명, 정의당 1명입니다. 즉 민주당 15, 한국당 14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당도 자유를 포기한 겁니다. 이명박 홍준표의 한국당이 자유 삭제에 동의한 겁니다. 자유민주주의 포기하고 시장 경제 포기한 것에 동의했어요. 그런데 오늘 한편에 무슨 일이 일어났었나요? 우리 인민은행 규탄 집회에서 홍준표, 주례선, 주옥순이 연설을 했죠. 이중 플레이입니다. 한쪽에서는 문재인 쪽과 지방분권 개헌에 동조해서 인공기 세력과 손을 잡으면서 다른 한편에서는 인공기 규탄 집회에 참여해서 태극기 세력을 혼란을 주고 분열을 시키는 겁니다. 이중 플레이입니다.
자, 주옥순이 이렇게 등장하니까 우리 태극기 애국 시민 세력들 내에서 혼란이 왔었죠. 거기 규탄 집회에 있었던 태극기 드신 분들이나 유튜브를 시청하시던 분들 중에서 혼동이 생겼습니다. 주옥순을 받아들이자라는 사람도 있었고 배척하자라는 사람도 생겼습니다. 보세요. 벌써 분열시키고 싸우게 하고 있지요. 태극기 세력의 약화를 의도한 저들의 이중 플레이 분할 지배 전략의 일환인 것입니다. 주옥순이 그냥 온 것이 아니에요. 유튜브 방송사들 중 홍빠 방송은 여러분들 구독 취소하시기 바랍니다. 홍빠 방송들은 주옥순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본인이 알든 본인이 모르든 간에 태극기 세력을 분할하여 지배하려는 어떤 세력의 전략에 이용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인들이 알든 모르든 태극기 집회 세력이 커지면 커질수록, 성공하면 성공할수록 태극기 세력을 분열, 지배하려는 이중 플레이가 활발하게 전개될 것입니다. 뭐 지나간 얘기지만 시민단체 연합하자, 뭐 외연 확장을 하자, 유여해가 한국당에서 쫓겨났으니까 유해를 대한애국당에 받아들이자, 뭐 이런 개 같은 소리들이 막 나오죠. 이런 이중 플레이 분열 책동에 절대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태극기 애국 시민들은 말이죠. 홍빠, 홍준표의 줄선자들은 태극기를 들어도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뒤집으면 자유롭게 하는 것이 진리다 라는 뜻입니다. 불가에 진리의 길을 가는 도중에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죽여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자유롭게 하는 것이 진리고 부처에 집착, 얽매이지 말고 자유롭게 진리의 길을 가라는 뜻입니다. 성경의 말씀이나 불가의 이 말은 집착하지 말고 진리의 길을 끝까지 가라는 뜻입니다. 이 말을 제가 왜 드리냐면은 어저께 우리 조원진 대표님께서 최고위원회의에서 하신 말씀을 연결지어서 설명하려고 하는 겁니다. 조원진 대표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 조원진을 위한 대한애국당 되면 안 된다. 나는 한시적 당 대표다. 대한애국당에 충성해야지 나 개인 조원진을 추종하면 사당화 되는 거다. 이 말의 의미가 뭡니까? 조원진 대표님은 진리의 길을 가는 태극기 애국 시민 세력과 대한애국당의 진리의 길을 가는 그 중간에 있는 하나의 것이다. 그러니 그 중간에 있는 진리의 길을 가는 그 중간에 있는 나에게 집착하지 말라. 나를 집착하고 나를 추종하면 사당화가 된다. 그러면 진리의 길을 가지 못한다. 라는 아주 훌륭한 말씀을 하셨어요. 조원진 대표님에게 집착하면 대한애국당 초심이 죽는다. 박근혜 대통령 석방과 좌파 정권 퇴진 정신이 죽는다. 대한애국당의 진리를 지켜라. 그것이 최우선이다. 그것을 위해 나 조원진 당대표는 최선을 다하겠다. 이러한 조원진 당대표님의 말씀을 듣고 눈물나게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조원진 대표님처럼 이렇게 당의 길과 자유 대한민국의 진리를 향해서 이러한 마음 자세를 가졌다면은 대한애국당은 한두 달 전에 그런 내용을 겪지 않았을 겁니다. 변빠, 홍빠, 정빠 이런 말이 왜 나옵니까? 우리가 진리의 길을 가는데 도중에 잘났다고 하는 몇 놈들이 자기가 잘났다는 것을 굉장히 내세웠고 거기에 집착했죠. 추종자들도 거기에 집착했죠. 진리의 길을 가지 아니하고 그 중간에 만난 어중이 떠중이가 잘나 보여서 거기에 달라붙었죠. 똥에 달라붙었고 홍발정에 날뛰었죠. 태극기 초심을 잃으니 자기들에게 사랑을 주었던 어른들을 악귀라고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즉각 석방과 문재인 좌파 정권 퇴진과 지방분권 개헌 강력 저지, 이것이 우리의 진리의 길이고 목표입니다. 개인의 자유와 창의성에 기반한 시장 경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길입니다. 이것이 박근혜 대통령이 지키려 했던 길이었습니다. 이 박근혜 대통령님의 메시지를 저는 매일 우리 애국 시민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왜? 저는 박근혜 대통령님으로부터 매일매일 이 메시지를 듣고 있어요. 제 성경에도 그런 말이 있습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님의 메시지를 매일매일 듣고 있습니다. 간혹 유튜브 방송에 보면은 어떤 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박근혜 대통령님은 감옥 안에서 우리 애국 시민들에게 메시지나 명령을 전달하지 않는지 답답해 죽겠다라고 말하는 자가 있어요.
야, 이 바보탱이야. 네가 들을 귀가 없는 거야. 나는 매일매일 듣고 있어. 우리가 애국 동지로 만난 것은 인연이지만 애국 동지들 간의 관계는 노력입니다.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을 만난 것은 인연이지만 박근혜 대통령을 사랑하고 석방시키는 것은 노력입니다. 우리가 자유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은 인연이지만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것은 노력입니다. 비가 오지 않는 곳엔 무지개가 뜨지 않듯이 눈물이 없는 눈에는 무지개가 뜨지 않습니다. 태극기 애국 동지 여러분, 함께 눈물 흘립시다. 함께 노력합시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함께 석방시킵시다. 지방분권 개헌을 함께 저지시킵시다. 문재인 좌파 정권을 함께 퇴진시킵시다. No freedom, no Olympic. 나 혼자만이라도 태극기를 들고 나가겠다는 태극기 정신으로 이번 토요일 대구 반월당 동아 쇼핑센터 앞에서 만납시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 평범한 이 쓰레기도 하수구도 차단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뭐 제가 무슨 뭐 논평을 잘했다 못했다 뭐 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참 훌륭하신 논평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 그 시청자님들이 보지 못하는 것까지도 냉철하게 보시고 논평을 하여 주셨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이렇게 많은 정보를 가지고 계시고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유, 우리 LA님 이 난국에 정말 아주 그냥 보석 같은, 응? 우리 애국자 LA님이 날카롭게 논평을 해주시고 또 우리의 갈 길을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예.
LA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주 그냥 보석 같은 분이 우리 이 허준 선생 TV에 논객으로 이렇게 등장하실 줄 정말 몰랐습니다.
아, 우리 저 소니아 채님도 예.
예, 너무 감동적이고 정말 가슴을 찡하게 만들고 또 결심을 다시 한번 다잡아 하게끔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소니아 채님도 훌륭하신 분입니다. 허준선생 TV에서 아, 예.
저는 뭐 아직까지 <laughs> 정말 못 따라가죠.
시원하게 또
예, <laughs> 못 따라가죠.
다 그 각자 어떤 달란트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아, 예. 말씀하십시오. 예.
예, 저 국정원 특활비, 응? 뭐 이런 뇌물로 지금 최경환 이우현 의원이 구속이 되고 또 우병우 그 정무수석까지 지금 구속이 되지 않았습니까?
예.
이거는 2심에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한테 중형을 때리려고 벌써 조직적으로 순서를 정해놓고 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확실합니다.
예, 프레임을 짜놨습니다. MBC, 이제 방송은 MBC를, 예, MBC.
예, 완전히, 예,